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대형 식당이나 프랜차이즈 매장 찾는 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은 동탄호수공원 라크몽 상가를 소개합니다. 라크몽은 동탄 2신도시 동탄호수공원 바로 앞, 지하 3층부터 지상 5층까지 연면적 약 1만 8천 평 규모의 대형 복합몰입니다. 동탄 라크몽의 가장 큰 특징은 네이처 스케이프, 주렁주렁 같은 체험형 콘텐츠로 가족 단위 방문객 유입이 정말 많다는 점입니다. 지하 1층 메리그라운드는 캠핑 감성 푸드코트와 맛집, 카페가 모여있는 공간이고, 상층부에는 고급형 레스토랑 등 중대형 식당들이 활발하게 운영 중입니다. 상가 임대 조건도 좋습니다. 매출 연동 수수료 매장이나 인테리어 시설 무상 인수 가능, 업종에 따라 장기간 렌트프리 협의도 가능합니다. 도보 생활권의 3만 세대 이상 항아리 상권에 호수공원 산책객까지 더해진 동탄 최고의 항아리 상권입니다. 동탄에서 프랜차이즈 식당이나 중대형 상가 임대 찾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좋은 조건으로 오픈하시도록 도와드립니다. 감사합니다.